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김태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후배 동료원 여러분, 박청환 부지사님과 김대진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여수 세계섬박람회가 개최되는 여수 출신 최무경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1248번 남해안종합개발청 신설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남해안권은 동북아시아의 관문이자 아시아 대륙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중심지로서 천혜의 자연경관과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산업단지, 해양관광 등 풍부한 잠재력을 가진 지역입니다. 그러나 현재 남해안권 개발은 다양한 부처와 지자체가 각각 추진하면서 협력 부족과 중복 사업 등의 문제로 효율성과 성과가 저하되고 있습니다. 체계적 관리와 개발을 위한 컨트롤타워 부재로 인한 지역 간 협력 체계가 악화되고 종합적 발전은 더딘 실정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남해안권의 역량을 효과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남해안 종합개발청 신설이 반드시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 기관은 관광, 산업, 해양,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발전 방향을 종합적으로 수립하고 부처 간 협력 체계를 강화하며 투자 유치 및 인허가 과정을 원스톱으로 처리하는 효율적인 행정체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다만 이처럼 중요한 과제임에도 불구하고 21대 국회에서 발의된 남해안권 발전 특별법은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못한 채 임기 만료로 폐기된 것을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다행히 22대 국회에서는 여야 협력으로 법안이 다시 발의됐지만 남해안권 발전의 시급성을 고려할 때 조속한 제정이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남해안종합개발청 신설은 단순한 지역 발전을 넘어 국가 균형 발전을 핵심축으로 남해안권을 육성하고 대한민국 해양 관광과 지역 경제를 새로운 수준으로 도약시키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남해안권 발전을 법적으로 뒷받침하고 국가 차원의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통해 체계적인 발전을 이끌기 위해 정부와 국회의 남해안권 발전 특별법 제정과 남해안 종합개발청 신설해 줄 것을 도민의 뜻을 담아 촉구하는 것으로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